어,
Now arriving at Ilios.
아, 깜짝.
Prepare for battle.
해요, 해요.
Select your hero.
마이크를 둘이나 하니까 이게 답답하네.
<laughs>
저기 레킹 나오면 그냥 우리 브리 바로 하자. 그 전까진 딴 거 하다가.
맞아, 브리 넣어주라. 나 레킹 하루 종일 봤는데도 안 되긴 했거든.
헤어가 신전 있는 맵인가?
맞아,
아, 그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뭐냐, 우리 또 윈디 하자, 윈디 하자, 윈디 하자.
어디야, 뭐 하지?
Never stop fighting for what you believe.
아, 이거는 long range여서 우리가 이득이다.
I'll be busy soon enough.
이거 우리가 이득임.
어, 잘해보자.
그냥 에코 해줘라, 에코.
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없어요.
<laughs>
5, 4, 3,
어,
헬퍼?
2, 1.
안 되겠지?
Round 1.
위, 아, 해줄 거야.
Capture the objective.
죄송, 죄송.
No no. 형이 하나 따면 돼.
괜찮아.
이거 왼쪽으로, 우리 왼쪽으로 들어가자, 누나.
오케이.
상대편 겐지?
어,
윈스 머리 안 돼.
Watching your back. You won't regret.
야, 미안, 이거 윈스턴 개 던졌는데?
윈스 보자, 윈스 보자.
레킹볼, 레킹볼
윈스, 윈스, 윈스.
레킹볼 뒤쪽이야, 이거. 정면 5대 6이에요, 지금.
나 물린다 나 물린다 나 물린다 나 물린다.
이거 맵이다, 야, 맵이.
어, 나 힐 밴이다, 나 힐 밴이다.
오케이.
나는 힐 밴이다.
이쪽에 다 오는데, 이거?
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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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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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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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쏨. 나이스.
컴퓨터 컷.
나이스.
아, 아, 여기 아나, 아나.
야, 윈스턴, 윈스턴.
아, 힐 맞췄는데.
아나, 아나. 여기 아나 있어. 아나, 아나 힐 밴.
다 왔어요, 다.
이거 없는데.
여기 겐지도 1 밴, 겐지도 1 밴.
나이스. 아나커.
여기, 여기 윈스만 있는데. 어쩌죠?
나이스, 나이스.
겐지 컷이고?
나 너무 무섭다.
가라.
옆에 트레 있고. 그 탱커들 쪽에 트레 있어요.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트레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시 뛸 수 있어?
어?
아이고, 아, 힐 밴 빠지고 뛸게요.
아나우스, 아나우스, 아나우스.
레킹 뭐하냐?
나이스.
넌 자꾸 나한테 왜 그러냐?
윈스 봐요, 윈스.
나이스 발키리. 레킹 깨워봐.
윈스.
브리 머리 한 대, 브리 머리 한 대, 브리 머리 한 대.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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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힐러 없어, 상대. 나이스.
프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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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카.
거점에 트레.
리키말 계속 볼 수 있나? 나이스.
오케이. 윈스, 윈스. 나이스.
거점 200, 201팩 쪽에 트레.
뒤에, 뒤에.
오세요. 자, 자, 자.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쟁탈 강한데? 좋은데?
이게 저한테 안 오면은 전 프리 딜 나오니까 편하긴 한데.
나랑 위도만 안 죽으면 게임 계속 이길걸?
아니,
지금 윈스턴도 잘 살고 있어서
응, 지금 윈스턴 잘 살고 있어.
못 잡아도 되니까 안 죽는 거 생각해. 안 죽는 거.
맞다, 나 맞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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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 있다.
이번에 뽕 줄게. 뽕 줄 테니까 브리 쪽 봐봐 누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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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 브리 물고 있어.
너무 멀어. 거의 너무 멀어.
아이고, 미안.
아니 괜찮아.
아, 미안.
까비. 뭐 재워놨는데?
귀엽다.
내가 깨워버렸어, 미안.
괜찮아.
뭐야 이거.
내조해.
아이고.
어쩔 수 없어, 이거. 내가 바꿀게, 이거.
비빌걸? 아, 보고까지? 밀까?
그렇네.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줄?
줄 섰고.
몸 던져서 99만 만들고, 네.
어, 어, 어. 어, 오케이.
저기 궁 쓴 거 본 사람?
나이스.
일단 레킹 궁 빠졌거든.
저거
나머지는 없는 거.
나머지 모르겠어.
아, 뭐 나머지는 안 써.
윈스턴 빠졌어.
Out of the fight.
뽕 거면 무조건 온다고 보는데.
이거 상대편 브리기테 저기 방벽만 잘 깨주면.
레킹볼 뒤에.
겐지짤, 겐지짤.
어, 나이스! 들어가자.
나이스, 나이스.
이거 우리 만약에 한 번만 더 밀리면은 그냥 메르시 빼고 브리 해줘 이거.
바로 갈게요.
메비 개피, 메비 개피, 나이스.
바로, 바로. 아이고, 나 잔다.
브리짤, 브리짤, 브리짤.
살렸어 살렸어 우수요.
안아줬자, 안아줬자. 셋짤, 셋짤. 나 죽어도 돼, 괜찮아, 괜찮아.
아, 잠깐만, 컷 없어. 컷.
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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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
Nice nice
이거 더웅님 살릴 수 있어요, 저? 나이스.
nice nice. 이러면 이겼다.
거점부터, 거점부터.
거점
나 거점 먹고 있어.
이거,
조졌네.
나한테 오세요? 나 이거 하고 있어.
뭐야?
아, 네.
야 오늘 용검 좀 잘하네.
여기 겐지 피해.
우리 왜?
나이스. 우리 궁 그만, 궁 그만.
안 돼.
어째 진통.
<clears throat> 저희 랠리까지 빠졌거든.
이거 뽕이랑, 뽕 랠리 빠졌어요. 그 윈스,
이번에 나 뽕 채워서 가면 돼서.
윈스 궁 아직 없고.
في الامتحان يكرم المرء أو يهان.
야, 이거 에코 계속해도 되는데, 이거. 에코에서 저거 레킹볼만 녹여도 이거 개이득인데.
아, 잔다.
그게 안 돼.
내가 맞아줄게.
감사합니다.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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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잔다, 잔다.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나이스. 이거 저거 무시하지 말고 그냥, 아, 무시하고 정면, 정면, 정면.
아, 겐지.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예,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겐지 있어요.
메비짤, 메비짤, 메비짤.
나이스, 나이스.
야, 매비까지 파자, 매비까지 파자.
겐지 필, 겐지 필.
아이고.
아이고.
겐짤.
잠깐 앞에 천천히 해봐, 앞에 천천히 해봐.
안 하겠지, 안 하겠지, 안 하겠지, 안 하겠지, 안 하겠지, 안 하겠지.
너무, 너무 급한데?
뭐야?
아짤.
나이스.
아이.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루시오도 와요.
루시안데.
자, 자, 자.
와, 나이스 잘 먹었다.
나이스! 잘 먹었다.
나이스.
이겼어.
나이스 경지형. 와, 개 잘했다.
오. 빡세네.
그러게.
와, 디바 개 잘했다, 진짜. 와,
Good, nice.
와, 정신 나가겠다, 진짜. 이거 그냥 요시 형 던지는 것만 잘 봐줘도 할만함. 요시 형이 선진입해가지고.
솜브라 좋고.
이거 지금 아나브리 하면은 할만해?
Youth truly is wasted on the young.
승우? 가옥님이랑?
이거 그냥
물러오면.
방금은 레킹 궁턴이라서 죽은 거고 아니면 할만한 것 같은데.
나 그럼 그냥 앞라인 같이 볼게 나.
아 그리고 그냥 이거 그리고 이거 그냥 나랑 지원 누나가 먼저 선템포 가져가면 이득임 그냥 무조건.
아하.
가자, 가자.
깔아줄게.
아하.
어, 오케이.
Teleporter online.
너무 짧게 깔았다.
아니야 아니야.
뭐야 왜
이
어,
아, 아니에요,
정도면
뭐야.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안 터지나 했어.
이거 레킹 위주로 해킹해주면 돼요. 위에 루시오.
아이씨.
파라 나온 거지, 이거.
막았네.
아이고.
어우, 아파. 나 heal 받고 갈게. 어, 우리 이거 heal 없어? 조심.
파라까지 있어?
You're not getting rid of me that
아 에임 놓쳤다.
파라 피짜게. 아이고,
You're going to be okay.
빠졌다가. 이거 안 돼?
슈퍼.
아,
야, 요시 형 혼자 내 풍경해.
루시오 차.
레킹볼에 신경 쓰이지 말고 그냥 앞에 봐. 레킹볼 어차피 살상력 없어.
어 살상력 있는데?
좀 버그야.
아, 저, 루시오 잡고 와가.
야 파라 개핀데? 파라 진짜 개핀데?
heal 받았어.
Take your medicine.
아, 진짜.
에, 누나 보고 있어요.
이거 우리 파라 봐줄 수 있는 걸로 바꿔줘. 이제 파라 너무 free.
You're going to be okay.
아이고 가렸다.
Get me.
이거 나 혼자 파라를 못 봐.
오 너무 빡세네.
으아.
근데 이게 원래 처음에 아나브리로 딜라인을 버티고 간다고 해서 겐지를 뽑은 건데.
그치.
아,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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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애초에 그 전제가 안 돼버리니까 지금 아무것도 못했어요.
I understand. Understood. I've got that.
그래서 우리 바꿔야 될 것 같아.
야, 상대 딜러 들어오면 무조건 healer들은 서로 eye contact 해야 돼. 나머지 죽던 말던.
어 이거 뭐이라?
나 자유. 나 자고 일어나서 바로 뛸게요.
Watching your back.
Nice.
파라 컷 파라 컷 파라 컷.
Nice.
내가 그냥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이게 앉아?
It's just a scratch. You'll be fine.
내 앞에 레킹, 내 앞에 레킹, 내 앞에 레킹, 내 앞에 레킹, 내 앞에 레킹. 아씨.
어? <laughs>
해킹.
안 돼.
아 이거 개 털렸네?
방법은 하나다. 모이라 바티 하자. 각자 살아 그냥.
가짜 사.
<clears throat>
모이라 마티하면 우리 탱커는 뭐해?
알아서 살아.
그냥 아예 거점에서.
인파이팅을 하든가. 라인 해도 돼.
거점에서.
윈스 안 해도 돼.
가자, 가자.
근데 순간 이러면은 <laughs> 파라 나오면 너가 봐야겠다.
야, 텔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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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포.
내가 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야, 텔포. 어.
오른쪽에서 지하로 해서 그냥 바로 거점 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솔저 할게요.
Round 3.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지하로 지하로.
Soldier 76 reporting for duty.
우와. 아, 우리 힐 밴. 볼 떨어졌다. 볼락.
나이스. 아,
겐지 피해. 튕겨내기.
나 간다 이거. 와, 상대편 리퍼 꺼냈다. 아.
저희도 인파이팅.
힐 밴 빠졌어요, heal ban. Heal ban 수면 다 빠졌어요.
이거 근데 우리 힐러 다 살아서 할만한데 빨리 가면 돼요. 나이스 승우. 아,
아니, 그새 자리야. 아나 피일인데?
안 돼.
질 수가 없는 조합인데.
이거 우리 많이 죽었어요. 이거 해야 돼요.
아, 이거.
야타를 할 거.
아, 나 그냥 이거 디바 할게. 자리야 못 해먹겠다.
이러면 겐지. 아, 아니다.
야, 루슈 들어왔어, 루슈. 아, 씨. 나이스.
네. 예. 앞에 아이고.
또 나와.
솔직히 개핀데. 아,
겐지 피.
루시 커.
갈게요. 빨리 갈게요.
나이스.
둠피.
겐지 스킬 없는.
야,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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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뒤에 둠피. 아.
어우, 아파.
아, 뭐하냐, 최승우?
없지.
아.
아.
True self is without form.
이거 봅시다. 승아야, 뒤에 방벽 있어.
루시우 너무 던지는데?
이번에 정면, 이번에 정면,
나한테 오게.
빠지세요. 이거 나 거점 비빌게요.
하늘.
라인 가자.
어, 비빌 수 있나?
거점, 거점.
할 수 있어?
아.
어! 아, 까비.
깨비.
아.
되게 이번 판 허무하게 졌다. 뭔가. 음.
와, 나 진짜 디바를 할 만큼 하고 있는데, 안 됐노. 디바를 버릴까? 자리야.